그러니까 우리가 살을 뺀다고 하는 건 그 지방세포의 중성지방을 나오게 해야 되고 동시에 근육의 LPL이 활성화돼서 그 지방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써야 되는데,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맞아요. 인슐린이 내 몸에 최대한 안 나오게 해야 돼요. 내가 이 핵심 원리를 모르고 아무리 음식을 조절을 해도 소량으로 음식을 먹어도 인슐린 호르몬 조절 실패하면 계속 저장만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참는 거 대비 살이 안 빠지는 거. 자, 여기까지 들으면 인슐린이 참 나쁜 아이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. 인슐린 없으면 당이 계속 쌓여서 우리 몸에 쌓여서 염증 덩어리가 되겠죠, 우리 온몸이. 그리고 동시에 포도당을 에너지로 만들 수도 없어요. 인슐린 참 고마운 친구예요. 하지만 필요 이상으로 나왔을 때 나를 힘들게 하는 친구가 되는 거예요. 근데 내가 이러한 사실을 알아도 이제까지 내가 먹어본 게 있어서 탄수화물을 안 먹어가지고 섭섭하다고 한다면 식사 순서를 지방 먹고 단백질 먹고 탄수화물 마지막에 두는 습관을 가지시면 좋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드시게 되면은 크게 두 가지 효과가 있는데, 하나는 인슐린이 천천히 분비되고 또 하나는 지방 단백질을 충분히 먼저 먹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탄수화물 양을 조절하실 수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꼭 잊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이 인슐린 호르몬 시스템은 고장이 잘 나요. 그러면 보세요. 입니다. 이거는 우리 그 대부분 분들은 어릴 때부터 빵, 밥, 뭐 찌개, 사탕, 초콜릿 또 먹으면서 자랐어요. 심지어 그 한국인의 식사 권장량 가이드 자체가 65% 이상의 탄수화물 중심의 식단이다. 그렇게 살다 보니까, 오랜 시간을 살다 보니까 살이 뒤지게 안 빠지는 분들은 대부분 인슐린 수용체가 이미 고장나 있을 수도 있어요. 길게는 수십 년, 수년간에 거친 대사 교란이다 보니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먹는 거 대비 에너지감을 느낄 수 없는 거예요.